샘표 종목 한번 볼게요. 샘표는 황 대표가 늘 얘기했던 그물 안쪽에 들어온 고기잡이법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을 수익을 냈죠. 근데 지금 오늘 다행히도 이 고점에서 잘 털은 것 같아요. 그죠? 물론 이제 조금 아쉽긴 했죠. 팔만 구천사백 원쯤 되니까. 근데 이게 십만 사천 원까지 갔어도 뭐 그래도 지금 뭐 이렇게 내리는 거 보면 그래도 얼마나 다행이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자, 보시면 에, 항상 황 대표 강의를 잘 들으시면 고점이 낮아지다가, 그죠? 저점이 멈추고 의미 있는 곳에서 멈춘 다음에 변화를 주는 곳, 즉 고점이 낮아지는 부분이, 그 다음에 요거는 뭐죠? 우리가 말하는 역배열이라고 하죠. 그리고 돌아서면 정배열. 이 정배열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엔 이평이 우상향으로 돌아가는 모습이겠죠. 그래서 역배열과 정배열로 돌아서는 이 자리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변곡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죠? 예, 그래서 그물 안에 들어간 고기가 팔딱팔딱 뛰어서 점프를 했죠. 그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부산산업, 지오엘레먼트, 그 다음에 가비아, 오스템, 성창기업지주, 에이팩트도 다 마찬가지로 그물 안쪽에 빨려 들어간 고기 잡이법에 의해서 우리가 성공을 한 겁니다. 그죠? 요런 점 항상 생각을 하시면 도움이 되겠죠. 매매를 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에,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볼게요. 음, 포인트는 이런 기본적인 거를 제가 늘 얘기를 해요. 에, 기본적인 이야기를. 에, 이 자리를, 이 자리를 오늘의 고가도 차트의 흐름만 세심히, 즉 이게 이제 월봉인데요. 거시적으로 에, 일봉만 보지 않고 월주일 동시에 봤다면 이 자리도 이해가 됐을 겁니다. 예, 제가 기본 공부를 정말 많이 시키는 이유가 예, 바로 여기 있는 거고요. 이런 정도만 참고만 하셨더라도 오늘 고점이 이해는 될 겁니다. 꼭 여기가 그래서 떨어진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유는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주식 매매는 어차피 가격, 가격으로 사고 파는 거잖아요. 그런 의미에 봤을 때는 주식 매매 예, 기본적으로 차트가 제시해 놓은 자리 하나하나가 의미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요런 점 참고해 보시고요. 월, 화, 수, 목 열 시부터 어, 제가 항상 라이브로 하고 있으니까 요런 고기 그물 안에 들어가 있는 고기 잡이법 이 강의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예, 같이 하시면 도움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고점이 낮아지다가, 이 얘기는 에, 차트의 흐름이 역배열이라고 하는 거죠. 그 얘기는 저항값이 존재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의미 있는 곳에서 멈추고 돌아가는 이 자리는, 여기서 의미라고 하는 이 부분, 이 저점은 그럼 어떤 의미냐 보시면 거래가 좀 있었죠. 예, 그런데 여기는 보시면 요렇게 넘어갔던 이 당시만 해도 요렇게 저점이었는데, 이게 이제 예, 재작년에 코로나 저점을 찍을 때 웬만한 종목 그리고 극복을 하는데, 이 자리를 보게 되면 거래가 있고 여기를 강하게 치고 나갔던 자리죠. 그러니까 여기가 의미가 있을 수도 있죠. 그죠? 예, 그러면서 잉여 라인 쪽에서 이건 아래 꼬리를 보고 이렇게 틀 잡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예, 여기도 중요하지만 돌아가는 첫 번째 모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여러 번 강조했고, 여기서는 뭐 황 대표가 샘표도 예, 여러 번 얘기 드렸죠. 자, 이런 점 잘 참고하셔갖고 우리 정 의원님은 수익을 내신 것 같습니다. 자, 그물 안으로 빨려 들어온 고기, 가, 고, 그물 안으로 빨려 들어온 고기 잡이 매매법. 즉 모든 배열이 역으로 가다가 정으로 돌아섰을 때 그 받침이 되는 거죠. 저항이, 저항이 받침의 지지가 돼서 빨려 올라가는. 그게 결국엔 올라갈 때는 저점이 높아져가는 형태가 되고 내려갈 때는 고점이 낮아져가는 형태가 된다. 네, 나머지도 왜요? 제가 다 올려놨으니까 부산산업, 그 다음에 지올매트리, 이것도 가비아, 오스템, 성창기업전, 에이텍도 한 찾아보시면 다 있으니까 한번 요런 점 참고해서 에, 매매툴 만드시는데 도움이 되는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신청하셔서 에, 기본 매매툴 완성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